예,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얘기를 할 건데 오늘은 이 사연자가 허위 설명에 속아가지고 분양 계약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해지 요청을 하니까 위약금을 요구하는 상황이에요.
네, 전체적으로 그런 내용이죠. 네.
예, 근데 이런 내용들이 엄청 많은데도 계속 들어와요.
네.
예, 어, 이 사연자 상황을 제가 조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홍, 휴대폰으로 홍보 문자를 받고 사연자는 간단하게 통화를 했어요. 하고 모델하우스를 방문 예약을 한 다음에 모델하우스에서 분양계약을 체결했어요.
네, 네.
자, 분양계약이 차면, 체결하면은 대부분 질문 들어온 게 뭐냐면은 방문 판매법에 이제 저촉이 되냐 안 되냐 문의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분은 그냥 홍보 문자만 받았어요.
자, 자, 자. 그, 그러니까 방문 판매법은 속이, 속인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 십사 일 안에, 그죠?
예. 집사, 예.
예, 철회하면은 무조건 계약금 돌려받을 수 있는 강력한, 강력한 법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계약을 하고 성급하게 계약을 했다 싶으면 일단 철회부터 다들 물어보세요.
그렇죠.
근데 말 그대로 방문 판매잖아요. 일단 방문 판매는 아니거든요.
예, 예.
문자 받고 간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방문 판매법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전화 통화를 한 것도 이제 포함시켜 줍니다.
음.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홍보 문자를 받고 통화했다 그러는데 무슨 문자였을까요?
그렇죠.
내용이?
어, 대부분이 문자들이 어, 이 분양 현장, 분양 현장에서 뭐 사은품을 준다, 어, 물건이 많지 않다, 서둘러라.
어떤 내용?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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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두르게 하려고 홍보네 진짜 말 그대로.
그렇죠. 말 그대로 홍보예요.
구체적으로 이게 몇 평형은 얼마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러면 이분은 그 방문 판매법에 전화, 전화 판매에도 해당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요. 예, 그래서 이분은 내용을 봐야 될 것 같네요.
거의 안 되는 게 많더라고요.
자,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예. 어, 모델하우스 예약을 했잖아요.
네.
한 다음에 이제 모델하우스 갔더니 분양 직원은 개발 호재가 있다.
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투자 수익 이제 강조를 하는 거예요.
투자 수익이 난다. 예.
예?
음.
그러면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꼭 기억하세요.
네.
좋은 호실이 있다.
네.
지금 아니면은 이 좋은 호실 계약을 못 한다.
네.
이런 식으로 재촉하면서 계약을 유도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연자도요.
네.
많은, 그러니까 계약을 하려고 한 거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돈 또는 이제 이체할 수 있는 돈 삼백만 원 가지고 계약을 했어요.
네. 네. 총 얼마짜리인데요?
어, 총 이게 오억 좀 넘어요.
그러면 이제 십 퍼센트 다 낸 건 아니네요. 그죠?
아니죠.
그러니까 그 십 퍼센트 덜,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금액을 냈는데, 그러면 이제 그 해약금 약정에 의해서 계약 해제 가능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 계약서 자세히 보라 그러세요.
예. 그렇죠.
그거 보면 십 퍼센트 적혀 있습니다.
씨 에프 적혀 있어요.
네.
맞아요.
그거 다 내야 됩니다.
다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백만 원만 납부한 상태에서 삼백만 원 포기하고 계약 해지 안 됩니다.
예.
아마 다 내라고 뭐 내용 증명 보내면 다 내라고 하는 답변이 오거나 법대로 하라는 답변이 올 거예요.
예. 아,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지금 변호사님 말씀해 주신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저희한테도 그런 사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이 그거 몰라요.
네, 네,
삼백을 넣었든 이백을 넣었든 천을 넣었든 내가 그 돈 포기하면 계약 끝나는 줄 알고 있어요.
네. 네, 해약금 약정을 잘 모르셔서 그런 일반인들 잘 알 수가 없죠, 근데.
예. 그러다가 이분들이 며칠 지나잖아요.
네.
뭐 눈치 빠른 사람은 이제 바로 한 시간 이후에 인터넷 찾아보든지 또는 몇, 아무리 늦어도 며칠 정도 지나면은 아, 큰일 났다.
네. <laughs> 네.
위약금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 그때서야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 퍼센트를 다 내지 않으면 십 퍼센트가 덜 되는 금액 포기한다고 해도 해약금 약정형 해지가 인정이 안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십 퍼센트를 다 내야지 해약이 될 겁니다.
음,
근데 이분 아마 설명도 못 들으셨을 것 같은데, 그 왜 위약금 십 퍼센트, 왜.
어떤 설명이요? 아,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질문도 많으세요. 저기 저는 위약금 십 퍼센트 설명 못 들었는데, 그죠?
아, 엄청 많아요. 예, 엄청 많아요.
대부분일 텐데.
예, 예.
그러니까 설명을 안 해줬다 해서 또 구제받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계약서에 써 있을 거라고요.
아니,
그거를 읽어보고 서명을 하셨을 거라고요. 그러면 법에서는 읽어보고 서명을 한 거로 쳐서 서명을 안 해줬는데도 어떻게 구제 안 될까요?
음, 아, 예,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그거는 해지로서는 구제받기 힘듭니다가 답이에요.
예, 예. 음,
근데 이분 아마 지금 뭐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내용이 좀 약간 뭐 기망이라든지 과장 설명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좀 더 내용이 없나요, 혹시?
예. 아, 있어요.
예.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개발 호재가 있으니까 중간에, 예, 자기가 전매를 해주겠다.
네, 개발 호재, 개발. 분양 직원이 전매를 해서 비싸게 팔아주겠다.
예, 전매를 해주겠다.
예, 또.
예, 예. 요거는 뭐 뻔한 얘기인데.
예.
그리고 뭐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다 걸려요. 왜?
너무 일반적인 내용이네요. 예.
똑같은 멘트, 저희는 똑같은 얘기 가지고 계속 반복하게 해서 영상 찍는 것도 지겹지만은 사연자들은 새로운 내용이에요, 이게.
네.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좀 뭐 가치가 있는 거였어요? 아니면 뭔가 뭐, 뭐 마이너스 피도 붙고 뭐 별로인 거예요?
이 분양 현장이요? 아, 제가 이게 분양 현장을 오픈 안 한 이유는, 어, 뭐, 좀 뭐랄까, 저 법적으로 이제 제재를 할까봐 오픈 안 하는데, 마이너스가 엄청 많이 내려갔습니다.
네, 네, 네. 그죠?
미분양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좋은 물건이고 금방 나가면은 분양 직원들이 무리하게 개발 호재가 있다, 전매해준다, 이런 거짓말 안 해요.
음. 네.
그냥 줄 서세요. 뭐 계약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한창 부동산 가격이 좋을 때는 막 몇백 대 일 뭐 이렇게 줄을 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안 팔려요. 안 팔려니까는 할 사람이 지금 많이 있다, 지금 좋은 호실 아니면은 뭐 계약 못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계약금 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계약을 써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아까 방문 판매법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납부한 계약금 포기하고 해약금 약정에 의한 계약 해지 안 된다 그랬죠.
예, 예,
그럼 남은 방법은 민법의 일반론에 따라서 기망행위 또는 착오를 유발했다라든지 그런 걸로 내용적으로 다퉈야 되시는 분인데 많이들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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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가능하겠어요?
많이들 하시는데 이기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예.
그렇다고 무조건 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허위 설명을 한 경우에 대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허위 설명.
뭐 전철이 들어온다라든지 뭐 몇 종 영업구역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더 잘 아시겠죠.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예 다, 다 허위였어. 그러면 이제 진짜 허위 설명일 수도 있는데, 지금 그래서 아까 제가 계속 물어봤던 거예요.
음, 음,
어떤 내용을 설명했대요? 라고 했을 때 뭐 단순히 가, 뭐 투, 아, 앞으로 클 거, 클 건물이다, 투자 가치가 있다, 좋은 호실이다, 비싸게 팔아주겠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일반적인 호객행위예요.
음, 예. 일반적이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소비자도 그거를 제대로 알아볼 책임이 있거든요. 법원에는.
음, 음, 음,
우리가 알아, 우리도 알아볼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만 믿고 오히려 그걸 방패 삼아서 해지해 주세요 하면 다 해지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뭐 아마 내용증명 보내고 그랬죠.
음.
그죠, 이분도.
그렇죠.
예.
예, 예,
뭐, 뭐, 위약금 십 퍼센트 납부라는 아마 답변이 왔을 것이고, 결국은 소송으로가 궁금했을 텐데, 아까 말씀드린 허위, 허위 설명이라든지 기망, 이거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사안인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소송으로 가서 이길 가능성이 좀 적다고 봅니다. 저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저희가 이런 분들을 다는 못하고 그중에서 아주 극히 일부만, 그러니까는 일부라는 거는 뭐 이 컨설팅 저희한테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뭐 어떤 건 쉽고 어떤 거는 뭐 이런 거 없어요. 다 어려워요. 안 되니까 이제 저희한테 이제 컨설팅을 받고 자문을 받는데, 그러니까 상황이 좀 안타까운 사람들 위주로 저희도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저희가 이제 좀 도움을 주고 있는데, 보면은 어, 그 패턴들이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변호사님도 이 패턴들을 전부 아시는데, 이 새로운 계약자들은 그게 새로운 내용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설명으로 끼어서 들어오신 분들은 힘들어요.
예.
예를 들어서 면적을 속이거나 주차장 면적을 포함시켜서 일반 분양 면적에 해서 뭐 백 평짜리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칠십 평을 받았어.
네네.
이런 경우는 재판 가면 이겨요.
음, 음.
그런 판례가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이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투자 수익 올릴 수 있다.
예.
일단은 이백만 원 벌고 하시라. 내가 나중에 팔아준다. 이거는 판매, 판매하는 노하우인 거죠.
포괄적인 영업의 멘트니까.
어떻게, 어떻게 좋게 말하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는 미-, 그 소송으로 가도 취소하기 힘들다라는 걸 좀 꼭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은, 녹음을 할 때, 통화를 녹음하거나 뭘 녹음할 때 있잖아요.
네.
아이폰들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증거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포괄적인 녹음이 아니라 구체적인 녹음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저희도 컨설팅을 할 때 그런 구체적인 뭐 내용이나 증거나 뭐 이런 게 있어야지 코치를 해주고 할 텐데. 맞아요. 좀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그래서 항상 그 분양 직원이랑 이야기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말이지만 모든 대화 내용은 좀 녹음을 하시는 게 맞고, 되도록이면 특약사항에 좀 넣어달라고 요청도 좀 해보시고, 그런 내용이 실제로 특약 내용에 반영이 안 되더라도 좀 녹음이라도 되어 있으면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서 소송 가서 이 부분이 쟁점이 되었구나, 이분도 조심해서 그 요, 요청할 대로 했는데 이쪽에서 안 들어줬구나, 이런 게 사정이 조금 있으면 그나마 불리한 상황에서라도 그나마 유리하게 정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해지를 위한 컨설팅을 자문을 해줄 때 이런 뭐 명분이 있거나 뭐 증거가 있거나 이건 법으로는 하면 가장 좋죠.
네.
법으로 안 되는 것도 어떻게 뭐 머리를 짜가지고 전략을 짜가지고 하는 방법들은 케이스도 있거든요.
네네.
뭐든지 증거들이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분은 내용도 없는 상태에서 내용 증명을 일단 보냈어요.
네.
이십 일 지난 지금까지, 그때 통화할 그때까지 답변이 오지 않아가지고 삼십만 원을 추가로 들여가지고 내용 증명 또 보냈어요.
계속 대우 정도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네.
<laughs> 근데 이제 드디어 내용 증명 상대방이 왔대요.
뭐라 맞춰볼까요?
예.
위약금 십 퍼센트 내라 아닌가?
정확해요. 상대편에서 위약금 십 퍼센트 납부하라는 내용 증명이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십 퍼센트가 계약서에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받은 저 분양회사 입장에서 당연히 법대로 하라 그러는 거고, 그거의 일환으로서 십 퍼센트 내시면 계약 해지해드릴게요.
예.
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십 퍼센트의 간격이 커요. 왜냐면 너무 적게 돈을 내서 일단 계약, 계약에 꿰었기 때문에.
맞아요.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분은 이제 분양가가 이제 오억이 좀 넘는데 삼백만 원 냈어요.
안타깝네요. 예.
그 위약금은 뭐 해지하려면 오, 뭐 오천 몇백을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오천 몇백 내고 계약금, 계약 해지 당하고.
예, 지금 이분은 오천만 원 이상을 내야 돼요. 삼백만 원 냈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처음에 인지하지 못했다가 이제 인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법으로 하려도 한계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계약하고 나서 대부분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시름시름 앓고 스트레스 보통 아닙니다.
음, 네. 네.
예, 예. 저 같으면요, 소송으로 승소할 것 같으면 또 저런 식으로 내용 증명 저 같으면 안 보내요. 아, 물론 뭐 보내기 전에 이 변호사님 상의 한번 하겠죠.
한 번은 보낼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어떻게 보면 다 저기 태도를 봐야 되니까.
예, 근데
네.
왜냐면 잘못 보내잖아요. 또 화만 더 자극시키는 뻔하니까.
그럼 이제, 이제 저희 다른 영상에서 이야기한 가압류 당하고 그렇게 찾아보시면.
그러니까요. 괜히 뭐 자극만 시키니까 확실하게 이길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 아니면 자극만 시키거든요.
네.
그래서 뭐든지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치밀한 전략을 짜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용 증명을 일단 보낼지 말지를 해야 되고, 참고로 변호사님 이분은 컨설팅을 제가 이제 도와줄지 말지 이제 고민 중에 있어요. 왜냐면 이 사연자는 할 거 다 하고 다 쑤신 거 다 쑤신 거예요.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얘기를 이제 하고 싶어요, 사람들한테. 분양 계약을 할 때 물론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투자 가치가 있다 없다 분석을 해주는 거지만은 계약서를 쓸 때 변호사님한테 뭘 원래 계약서 같은 것도 요청하면 뭐 체크할 수 있지 않아요?
네, 검, 네, 검토해 주죠.
검토해가지고. 그죠? 뭐, 아, 당연하죠.
네, 비용을 받지만 검토는 해드리죠.
그렇게 이제 꼭 가서 확인해야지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계약 입금하고 계약서 쓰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그 적은 돈이라서 그래요. 적은 돈만 해주면은 저 물건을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을 주기 때문에.
아무튼 뭐 변호사님 마찬가지지만 저도 이제 이런 컨설팅을 좀 해줄지 말지도 이런 사연들이 너무 많아요. 아무튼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 좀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